한잔 하셔야죠.
저도요? 오. 자, 짠합시다.
자, 축하드립니다.
짠. 우리 같이.
어디 갔어, 술?
네?
아, 벌써 먹었어?
축하해요.
어?
괜찮네. 두 번 씨. <laughs> 아, 웃겨. 오, 와, 와.
이분이 저
바로.
모두가 이런 마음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스승의 은혜. 아니, 박선생님이셔서 오늘 오픈하셨대.
아, 일부러 선생님 잘해.
어. 다들 1년도 안 돼서 헤어졌잖아.
제가 어렸을 때 한 10년 정도.
10살까지 살다가 한국 들어와서.
아니, 더 아름다운 분들 여기
앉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계속 말하시니까 일부러 말하시는 거. 이거 뭐예요? 브랜드 나오게. 브랜드 나오게. 다시 해야 돼.
축하 메시지 하나 부탁드려요. 영어로 하세요. 영어로, 영어로.
축하해요.
여자아이가 딱딱해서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이 차렸다고 하니까 선물도 가지고.
했는데.
여러분들 사실은 지금 오픈 파티 오신 것 같지만 아닙니다. 5월 15일 스승의 날 행사 오신 겁니다, 사실은.
그래 박 선생님 그래갖고 스승
네, 일부러 이날로 잡았고요, 제가. 예, 각인시키려고. 예, 그리고 그 오늘 SNS에 올리실 때 꼭 해시태그
말죽거리 박 선생.
말죽거리 박선생 하고요. 그리고 도곡동의 자랑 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양재천은요?
예?
양재천.
양재리제.
네, 양재리제.
양재리제. 앞으로 여기를 약간 저희가 그 백종원 약간 거리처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던 럭키 드로우 하겠습니다. 드로우는 오늘 드신 경우를 드릴 거예요. 예. 몇 분 드릴까요?
10명이요.
연락이
김선토리에서 10병 지원해 주신 거 아니에요? 우리 10병 마시려고.
네? 아, 그거는 저 산토리 코리아에서 어떻게 해주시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여기 계셔요. 지원해 주실 거예요. 10병 오케이 하셨어요.
10병 오케이? 10병?
마케팅 이사님께서 하셨어요.
10병 오케이?
형님 얘기하셔야죠. 아,
10병 오케이?
오케이.
오, 차장님.
끌어내는 거.
차장님 어디 있어? 차장님. 10병 오케이? 자, 그러면 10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이씨. 아, 김진아님.
내가
다 내 거야. 아, 대박. 8분이나 남아있습니다. 자, 너.
아, 지금.
자, 너. 자, 왜 이래? 서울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인데. 유승준, 유승준. 축하드립니다. 지금 명함만 나오니까. 야, 넌 안 되겠다. 야, 넌 안 돼. 넌 안 돼.
10병 받아줬는데?
아, 기다려. 자,
내가 10병 받아줬는데 나는
몇 개 했어?
잖아.
자, 첫 번째 분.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산토리 코리아에서 해드린 거고.
왜 이렇게 돈 주고 술 먹으니까 안 되는 거야?
자, 90454 TM 프루프에서 5분 추첨해서. 어? 자, 무야경님,
어디 가세요?
태준님, 태준님, 줄게, 줄게, 줄게. 자,
왜 우리는 왜 안 줘?
줘, 줘, 줘. 1분 남았어요. 자, 드렁큰 뷰티. 자, 마지막 한 장 마지막입니다. 뷰티. 저거 카메라, 카메라. 자, 마지막은 김영훈님 축하드립니다. 아, 줘. 야. 아유.
그러니까 화요가
자, 어떻게 하는데? 하이볼 맛 괜찮으세요?
네.
어떻게 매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 자주 놀러 오세요. 아셨죠? 예, 맛있게 드십시오. 자, 드세요, 이제.
아, 너무 신난다. 근데 오빠 드로우 언제 할 거야?
어?
나 취했어. 나 진짜 취했어 이제.
지금? 럭키드로우 지금 할 거야, 이제.
이제 할 거야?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알겠어. 그럼 나 이제 자리 잡는다.